안녕하십니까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MK영어학원 2025년 1월달과 2월달에 실시되는 단어 특강, 방학에만 실시하는 어근식 단어 특강에 대한 안내 동영상입니다. 이번 특강은 1월달 일정이 좀 줄어들어서 1월달에 수업을 할 수 있는 일자가 좀 줄어들어서 특강 수업을 하는 범위도 좀 줄어들게 됩니다. 일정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1월 첫 주는 방학을 하지 않은 학교들이 너무 많아서 1월 14일부터 시작하는 특강 일정이라 2주 정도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. 마지막 주는 설 연휴라 수업을 진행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. 2월 달은 온전히 4주를 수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능률복화 뒷부분에 있는 31일부터 50일까지가 원래 해소해야 되는 범위이긴 하지만 31일에서 45일 정도까지 능률복화 범위를 해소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능률복화 수업에 대한 내용은 요 동영상 바로 밑에 있는 기존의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 받았는지에 대한 고등 레벨 수준의 고난도의 능률복화 수업과 그 사진 정리한 동영상을 바로 요 동영상 밑에 배치할 테니 한번 보시면 어떤 식의 수업인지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해서 25년 1월달과 2월달에 시작하는 겨울방학 어근식 단어 특강에 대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